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도 up으로 이루어진 표현 5가지를 여러분과 공유하겠습니다. 먼저 첫 문장 보십시오. I got very choked up 했는데요. Choke라는 단어, choke죠, 발음은. 이것이 목이 메이다라는 뜻인데 진짜 목이 막히는 경우도 있고요. 여기서는 어떤 감동적인 상황을 접했어요. 그럴 때 울컥하는 거죠. 그러면서 목이 메인다. 이 말이 choke up이죠. 당연히 위로 올라오잖아요. 이게. 그래서 up이죠. 목이 메인다. 감동받았다. 그런 얘기죠. 울컥했다. 두 번째는요. Will you set me up with Kathy? 나를 Kathy랑 set me up, 그러니까 set up with 해줄래? Set up이란 표현은 지난번에도 봤지만 여기선 다른 표현이에요. 그래서 set me up with 누구누구 그러면 연결 좀 해줄래? 소개 좀 해줄래? 다리 좀 놓아줄래? 그 표현이죠. 이성에게 관심이 있습니다. 그럴 때 set up with 이 표현을 쓰는 거 상대방에게 부탁하는 거죠. 자, 그 다음 문장은요. Facebook has to own up to the problem 했는데요. 페이스북은 has to 하면 뭐뭐 해야 된다 라는 뜻이죠. 좀 강하죠. Own up to 이 표현은 거의 한 덩어리로 쓰이는데요. 원래 우리가 아는 own은 소유하다죠. 그런데 소유하다 말고 own up 하게 되면 어떤 잘못 같은 걸 했어요. 그럴 때 그 잘못을 실토하다, 자백하다 그런 뜻인데요. To 이하를 자백한다, 실토한다 뜻이에요. 그래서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책임을 통감한다 그런 뜻이 own up to라는 표현에 있어요. 자, 그 다음 문장은요. We are trying to patch up our differences 했는데요. Try to는 뭐 자주 보지만 쉽지 않아 노력한다란 뜻이 강하죠. 그러면 patch up은 뭘까요? 원래 이 patch란 단어는 과거에 보면 옷 같은 게 이렇게 틀어지거나 떨어지거나 했을 때 거기에 조그만 짜투리 옷 조각을 내서 꿰매 입었잖아요. 그게 patch예요. 그래서 원뜻은 patch up 하면 그런 짜투리 조각으로 옷을 대어서 거의 꿰매 입는다 라는 그런 뜻이 patch up이거든요, 원래가. 그래서 우리가 보통 그런 거, 옷 같은 거 그렇게 임시 수선할 때도 patch up이고요. 그 다음에 어떤 환자가 발생했는데 제대로 치료 못하지만 그냥 간이로 그 앞에서 살짝 치료해 주는 거. 그리고 나중에 이제 병원 가서 제대로 치료받아야겠죠. 그럴 때 patch up이에요. 간이 치료 같은 거. 그리고 patch가 재밌는 단어가 우리 뭐 근육 같은 거 어디 쑤시면 파스 붙이잖아요. 그게 원래 단어가 patch입니다. 근데 저는 잘은 모르겠는데 아마 일본으로 건너오면서 발음이 그렇게 바뀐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서는 뭘까요? 우리의 차이를 patch up 한다. 아마 차이가 이렇게 벌어졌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것을 덧대서 덮어준다. 그래서 차이점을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되는 거죠. patch up의 오늘 다양한 의미를 이 짧은 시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네, 오늘의 마지막 문장인데요. I'm burning up my savings for my expenses 했죠. 먼저 burn, 태우는 거죠. up, 위로. 그래서 burn up, 완전히 다 태운다. My savings, 내 저축한 것을. 보통 저축한 것에는 복수형 이렇게 많이 붙이는데요. 저축한 것을 다 태우고 있다 이 말은 완전히 소비시키고 있다 이런 뜻이죠. 뭘 위해서? For my expenses. 나의 비용을 위해서. 원래 그 expense란 단어는 비용, 경비, 뭐 지출 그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뭔지 모르겠지만 이 사람이 쓴 게 있나 봐요. 그것에 돈을 갖다 대느라고 지금 저축한 거 다 쓰고 있다 이런 식인데 burn up은 소비하다, consume의 단어와 의미가 동일하죠. 한번 다시 확인해 주시고요. 자, 그래서 오늘도 up으로 이루어진 표현 다섯 가지를 여러분과 공유했고요. 다음 시간에는 절차라는 단어가 있어요. process, procedure 이런 단어가 있는데 그 단어들의 의미 차이를 여러분과 자세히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